아까부터 <clears throat> 한 30분 정도 저 하고, 20분 정도 됐겠다. 자전거 핸들 손잡이 왼쪽 장갑까지 껴서 서려놓고 봐도 자전거 주부 몇 번을 묶더라고. 차 안에 올라갈 때는 신발을 벗고 <laughs> 양말 신었더라고. 차에 먼지 하나도 없나 봐. 저 빗자루 또 빗자루. 빗자루 또 지난다. 빗자루 또 안 돼. 빗자루 또 해. <laughs> 야, 깔끔하게 사네, 깔끔하게 살아. 저 사람은 배에 똥도 없을 것 같아. 자전거 묶는 발을 주부로 했는데 풀었다 하면 풀었다 묶고 풀었다 묶고 몇 번 하더라고. 자전거 밑에 <clears throat> 고정시킨 다이도 있어요. 다이도. 뒷다이 앞뒤로 해놨잖아요. 그죠? 저거 약간 쿠션이 있더라고. 쇼바처럼. 쇼바처럼 쿠션이 있어서 누르면 좀 들어가더라고. 나는 자전거 배달하는 영업용 차인 줄 알았더니 가방도 있고 물도 두 통이나 있네. 그러니까 어디가 자전거 타고 운동하러 가는 것 같아. 운동. <clears throat> 운동 참 좋은 거. 야, 저렇게 깔끔하게 살아. 밴이면은 화물차잖아. 화물차 적재하면 모래도 있는 거지, 뭐, 저렇게 먼지 하나 없이 사냐. 또 신발도 벗고, <laughs> 저 신발 벗고, 양말 신은 발로 올라가서 해고 내려오더라고. 야, <laughs> 피처를 지금 몇 번 하는지 몰라. <laughs> 어휴, 자전거 타이어는 <clears throat> 물로 씻은 거 안 씻었나? 타이어 보니까 뭐 좀 <clears throat> 묻은 것 같은데. 대충 씻었나? 아닌 것 같은데. 자전거 청소려면 대충 안 씻을 것 같은데. 자전거 타이어가 조금씩 <clears throat> 흙먼지 묻어있는, 그죠? 조금씩 군데군데 흙먼지가 있잖아요. 그죠? 자전거 바닥에 고정시키는 다이브. 이야, 핸들 왼쪽에 장갑까지, 장갑. <laughs> 목장갑 꼈어. 이야, 철두철미하시네. 건강하세요.